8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옥과 아비수아와 나만과 아호와와 게라와 수부반과 후람이라 에우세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하스로 갔으니 곧 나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히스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호심과 바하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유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기아와 미르마인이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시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야와 세마인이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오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야와 아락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한는다 부리야의 아들들이요. 스바데와 무슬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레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무라슨 다 시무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야와 이브드야와 분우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레와 스아리아와 아달리아와 야아레시아와 엘리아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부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원의 조상 여의일은 기부원에 거주하였으니 그 안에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도니요 다음은 술과 기수와 바알과 나답과 그들과 아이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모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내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미나답과 에스바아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아리라. 무리빠아는 미가를 낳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타레야와 아스이며 아스는 여호와 딸을 낳고 여호와따는 알레멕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르와 이스마엘과 사하아와오바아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야 아우 에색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화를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